보이지 않는 손은 개인의 이익 추구가 공공의 이익으로 이어지게 한다. 애덤 스미스. 애덤 스미스는 십팔 세기 스코틀랜드의 경제학자이자 윤리철학자입니다. 국부론에서 분업과 시장 메커니즘의 장점을 설명하며 근대 경제학의 기초를 세웠습니다. 이 문장은 개인의 이기적 행위가 합리적 시장 작동을 통해 사회 전체의 부를 증대시킬 수 있다는 이론적 전제를 담고 있습니다. 다만 현대 사회에서는 이 원리가 자동적으로 공공선을 보장하지 않음을 냉정히 고려해야 합니다. 정보 비대칭, 외부 효과, 독과점 등으로 시장이 왜곡될 때는 제도적 개입과 규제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경제정책은 시장의 효율성을 지지하면서도 불평등 해소와 공공재 제공을 위한 규범과 안전장치를 병행해야 합니다. 개인과 조직 차원에서는 책임 있는 이익 추구를 통해 단기 이익과 장기 지속성 사이의 균형을 추구하는 문화가 필요합니다.